어서오세요. 옌님 반려병원입니다. 어? 뭐야? 저번에 새학기 프로젝트 하신다는 분 아니에요? 학교는 잘 다니고 있어요? 네? 문제가 많다고요? 왜요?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로블록스 캐릭터 좀 고쳐달라고요? 로블록스 점프맵 하다가 캐릭터 팔이 부러졌다고요? 아, 완전히 나가 떨어졌네. 혹시 반려 등록증 같은 거 가져오셨어요? 그런 건 없고 로블록스 자기소개서 있다고요? 네, 그럼 그거라도 주세요. 캐릭터 이름 로춘팔 맞으시죠? 그럼 제가 얼른 치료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. 혹시 무슨 점프맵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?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하다가 그랬다고요? 일단 제가 소독 먼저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아프시진 않으셨어요? 무감각이라고요? 아, 그럼 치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. 어떻게 해드릴까요? 접착제로 붙여달라고요? 근데 그럼 팔을 못 움직이세요. 괜찮으세요? 아, 주인이 알아서 다 해줄 거라고요? 네, 뭐 그러면 접착제로 붙여드릴게요. 저는 잼못타 못하겠던데. 성공하셨어요? 성공해서 사요나라까지 했다고요? 이게 한 번에 딱 붙는 게 아니라서 제가 이 손으로 고정시켜드릴 거거든요. 귀여운 테이프로 고정해드릴게요. 이렇게 덜렁거리긴 하거든요. 이거 안 되겠다. 뒤태도 작업해야겠다. 네, 손님 치료 다 했고요. 당분간은 로블록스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다음에 로블록스 같이 하자고요. 네, 뭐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가세요. 어서오세요. 로블록스 스킨 판매점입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혹시 로블록스 자기소개서 가져오셨어요? 네, 한번 확인해볼게요. 이름 짱춘팔님 맞으시고 나이가 예, 넘어가고 사이즈가 B 사이즈? 그 로블록스 아이디가 안 적혀있어서 혹시 로블록스 아이디 좀 알려주시겠어요? 제이씨피요? 제이씨피? 뭐야, 저번에 나한테 로블록스 못한다고 채팅 쳤던 애 아니야? 네, 이번에 어떤 스킨 사러 오셨어요? 가격 상관없이 예쁜 스킨 입혀주고 싶다고요? 그럼 제가 요즘 잘 나가는 걸로 추천해드릴게요. 요즘은 이런 옷도 되게 잘 나가거든요. 살짝 치어리더 느낌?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왕관까지 아이템으로 씌워주면은 다른 거 보여달라고요? 아, 이거 재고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이거 진짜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시나모롤 모자 쓴 머리 이것도 인기 진짜 많거든요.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. 귀여운 신발까지. 이거 구매하시면 이거 리본 서비스로 드리고 있거든요. 이게 요즘 없어서 못 사거든요. 이렇게 귀여운 블라우스 입어주고 이렇게 바지까지 딱 입어주면 여기에다가 신발까지 이렇게 신으면 이것 봐, 너무 귀엽죠? 그러면 이렇게 결제해드릴까요? 총 삼억 로벅 나왔고요. 왜 이렇게 비싸냐고요? 안 살 거라고요? <laughs> 이미 결정하셔서 안 돼요. 네, 그럼 안녕히 가세요. 아, 그리고 로블록스에서 못한다고 막 채팅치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어서오세요. 예님병원입니다. 어? 뭐야? 왜 저렇게 생겼지? 아, 혹시 인형탈 쓰시고 오신 건가요? 네? 아니라고요? 되게 바람 빠진 풍선 느낌이 나네. 혹시 정체가 뭐예요? 블루라고요? 괴생물체가 왔네. 저희 병원엔 왜 오신 거예요? 몸에 힘이 너무 없어서 튼튼해지는 주사 맞고 싶다고요? 아, 네. 일단 먼저 이거 링거 좀 잠깐 맞고 계실게요. 진찰부터 좀 할게요. 오, 바람 빠지는 소리가 들리네요. 주사 맞기 전에 소독 먼저 해드릴게요. 좀 따끔하실 거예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본인 모습 한번 보시겠어요? 이 거울 마음에 드신다고요? 좀 막 튼튼해지고 막 그런 것 같죠? 네? 얼마냐고요? 네, 오억이요. 밖으로 나가시면 계산대 있으니까 직원이 계산 도와주실 거예요. 네, 그럼 잘 가요, 풍선. 빵빵해졌네.
어서오세요. 옌린치과입니다. 어? 뭐야? 엄청 기괴하게 생겼잖아? 네? 아, 아니 그쪽한테 한 말은 아니고요. 여긴 어쩐 일이세요? 입냄새가 너무 심해서 친구가 없다고요? 이가 너무 누래서 친구들이 다 도망간다고요? 이만 문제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네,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. 헐, 양치 안 하세요? 입안에 세균이랑 이물질들이 어마어마해요. 이도 엄청 누렇고 양치를 얼마나 안 했으면 이렇게 됐을까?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깔끔하게 다 치료해드릴게요. 입안에 세균이 엄청 많아서 이 세균부터 제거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어떻게 입안에 이런 게 살지? 세균은 다 제거했고 이제 입안에 있는 이물질들 제거해드릴 거거든요. 아, 이거 양치를 하도 안 해서 이물질이 너무 딱 달라붙었는데요? 눈에 보이는 세균이랑 이물질은 제거했지만 지금 이도 너무 누렇고 보이지 않는 세균들이 지금 입안에 가득가득하기 때문에 양치를 제일 먼저 해줄게요. 노랑니 싹 치료 치약을 쭉 짜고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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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진짜 누렁니 싹 사라졌죠? 입안 한번 헹구시고. 네, 손님 치료는 다 끝나셨고요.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납납이요? 납납님, 저희 성형외과도 하고 있거든요. 오시면 제가 친구 많아지게 하는 얼굴로 만들어드릴게요. 어우, 절대로 지금 모습이 별로라는 건 아니고요. 다음에 문제 있으면 또 오세요. 잘 가요.